TV조선 아고라를 사랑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캡틴입니다. 똥팔육 백과사전 벌써 아홉 번째 시간을 달리고 있습니다. 똥팔육 아저씨들 맴매하는 타격감이 너무 좋아서 그런지 시청자분들의 인기가 날이 갈수록 늘고 있죠. 오늘 맴매할 인물, 국가의견서열 칠 위에 빛나는 송영길 더불어민주당 대표! 여러분들은 오일팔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십니까? 저는 오일팔은 민주화운동이며 우리 근현대사의 뜻깊은 사건임이 확실하다 자부합니다. 역사 채널을 운영하는 한 사람으로서 어떤 역사적 사건에는 과정과 원인, 결과가 있으며 나중에 우리는 의의라는 걸 붙여 그 사건을 평가합니다. 대한민국 민주화운동의 역사는 사일구와 부마항쟁, 오일팔을 거쳐 유월항쟁으로까지 이어졌고, 그러한 민주화운동이 밑거름이 되어 육이구 민주화 선언으로 이어졌고, 지금 대한민국은 산업화와 민주화를 동시에 이룬 전세계 몇 안 되는 대단한 국가가 됐습니다. 민주당은 스스로 오일팔 정신을 계승한다고 주장하고 있죠. 심지어 얼마 전에는 윤석열 전 총장이 오일팔 비석 만지고 갔다고 김두관 의원이 가서 그 비석 다시 닦고 그러더만, 근데 오일팔이 민주당 전유물이야? 백 번 양보해서 오일팔을 그렇게 끔찍히 생각한다고 치자고. 그런 당이 당대표를 송영길로 뽑아? 송영길은 어떤 사람일까? 저는 송영길 하면 제일 먼저 새천년 엔에이치케이 룸사롱 사건이 떠올라요. 이천 년 오월 십칠일 오일팔 민주화운동 기념일 전야제 행사를 위해 광주에 방문한 똥팔육 정치인들이 망월동에서 전야제 행사를 가진 직후에 광주 동구에 위치한 새천년 엔에이치케이 룸사롱에서 여성 접대부들과 함께 거하게 마시며 추태를 부린 사건입니다. 당시 그 자리에 십육 대 국회의원에 당선된 피디계열 운동권 출신 송영길 당선자와 낙선의 고배를 마신 엔엘계열 출신 우상호, 그 밖에 노동운동가이자 시인 박노해가 그 자리에 함께했다고 하죠. 엔엘과 피디가 단란하게 단란주점에서 술을 마시는 그런 장면이 연출된 겁니다. 사실 오일팔 하면 광주 시민에게 누구보다 남다른 날인터라 이날만큼은 광주 시민들도 술이나 유흥을 즐기거나 하질 않는다고 해요. 오월 십칠일부터 십구일까지는 광주에서 시끄러운 음악도 안 튼다고 하죠. 근데 민주화운동의 대표라고 떠들고 자처하는 인간들이 낮에는 망월동에서 검은 넥타이 메고 추모하는 척하며 전야제 행사까지 참석해놓고 행사 끝나자마자 얼굴 싹 바뀌면서 단란주점에서 단란한 유흥을 즐기신 거죠. 재미난 건 이 사건을 세간에 알린 사람은 다름 아닌 당시 운동권 가운데 한 사람이었던 임수경이었습니다. 왜? 같은 운동권 동료였던 임수경은 이 사실을 폭로했을까? 당시 임수경은 오일팔 전야제 행사에 사회를 봤었다고 해요. 본인이 사회를 본 터라 다른 일행들보다 엄청 늦은 시간인 오후 열한 시가 돼서야 일정이 다 끝났다고 합니다. 일정을 마친 이후 당시 십육 대 국회의원 당선인인 정범구와 통화를 했다고 해요. 근데 정범구가 마쳤으면 빨리 여기로 오라고 했대. 임수경이 거기 장소가 어디예요? 하고 물어보니까 정범구가 새천년 어쩌고저쩌고 엔에이치케이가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했다고 해요. 새천년 엔에이치케이, 임수경 입장에선 아, 새천년 민주당 사람들을 지금 일본 엔에이치케이 방송국에서 인터뷰하러 왔구나 하고 생각했답니다. 임수경 입장에서 막 일본 기자들이 한국의 민주화운동에 대해 관심있게 물어보고 이런 그림 생각했을 거 아니야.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그래서 그 자리를 갔어. 근데 임수경이 본 것은 매주 진격의 거인 방영해주는 그 엔에이치케이가 아니었죠. 그곳엔 새천년 민주당 사람들이 놀고 있었던 건 맞는데 엔에이치케이 기자는 없었어. 그곳은 바로 새천년 엔에이치케이라는 룸사롱이었습니다. 임수경이 들어오자마자 본 것은 진격의 거인만한 송영길이 여성 종업원을 끌어안고 노래 부르고 있었고, 노동시인 박노해는 여성 종업원과 블루스춤을 추고 있었고, 그 밖에 김민석 의원은 여자 둘을 양쪽에 끼고 수작을 부리고 있었다고 합니다. 임수경도 이 상황이 얼마나 황당했겠어. 그 와중에 송영길은 눈치가 있는지 없는지 임수경이랑 같이 노래 부르자고 손짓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임수경을 더 빡치게 하는 사건이 있었는데 그 주인공은 우상호였습니다. 우상호는 술에 취해 갑자기 임수경의 뒷목을 잡고 야이 네가 여기 왜 들어와? 나가! 라고 했다고 하죠. 송영길은 여성 종업원 안고 노래 부르면서 임수경이랑 같이 부르자고 하고, 우상호는 욕설과 함께 임수경을 모독하고, 현재 여성인권을 대변한다는 더불어민주당의 셀럽 인사들의 실체였죠. 화가 난 임수경 그 자리에서 참외를 던지고 나갔다고 합니다. <laughs> 이게 그 유명한 새천년 엔에이치케이 사건이죠. 분노한 임수경에 의해 이날의 사건이 세간에 공개가 됐죠. 오일팔의 정신을 계승하며 그 정신이 자신들만의 전유물처럼 말하는 인간들의 실체였죠. 더 재미난 건 송영길이나 우상호는 같은 운동권 출신이지만 서로 계열이 달라요. 송영길은 과거 위장 취업하고 노동운동을 주도한 피디 계열의 운동권 출신이고, 우상호는 김일성 주체사상을 따르던 엔엘 계열 출신이거든. 엔엘과 피디가 뭔지 자세한 이야기는 캡틴티비에 다 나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여튼 엔엘과 피디 얘네들은 서로 사이가 안 좋아요. 심한 대학교는 서로 싸우다 못해 전두환보다 서로를 더 싫어했어요. 그러니까 송영길과 우상호가 사실은 사이가 좋기 힘든데 단란주점에서만큼은 단란한 모습을 보여줬던 거죠. 이날의 사건과 관련 있던 인물들의 대부분의 인사들은 현재 민주당에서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노래 잘 부르는 우리의 송영길은 인천시장과 국회의원에 이어 더불어민주당 당대표가 됐고, 우상호 역시 서대문구 갑의 국회의원이죠. 양쪽에 여성 종업원 끼고 놀던 김민석 역시 현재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입니다. 똥팔육 형아들, 지난번 진선미 편에서도 얘기했지만 여자 끼고 놀던 이런 똥팔육 아저씨들이 이제 와서 여성인권 어쩌고 저쩌고 하는 꼴이 난 웃기지도 않아. 이게 다 눈치 없고 개념이 없어서 그런 거죠. 또 우리의 송영길 대표님의 무개념 행위는 십 년 뒤인 이천십 년에도 물의를 빚은 바 있습니다. 이때 송영길은 인천시장이었고 그 이천십 년엔 북한의 연평도 포격이 있었죠. 그리고 연평도는 인천시 옹진군에 있던 터라 당시 인천시장이던 송영길은 포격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북한군의 포격으로 연평도의 상황은 처참했습니다. 연평도를 지키던 군인들이 죽거나 다쳤고 민간인 사망자까지 나왔습니다. 연평도 주민들도 고향까지 떠나며 대피하고 난리가 났었습니다. 그러나 이 현장에서 송영길의 개념 없고 눈치 없는 행동이 장렬합니다. 포탄이 떨어진 현장에서 그을린 소주병을 하나 줍더니
어, 완전 이거는 진짜 폭탄주네
하며 낄낄낄 웃어대는 사건이 있었죠. 이것이 그 유명한 송영길의 일명 폭탄주 발언입니다. 민간인과 군인들이 죽고 재산 피해까지 발생한 그 상황에서 폭탄주 발언은 대중들의 공분을 사기 충분했습니다. 송영길은 십 년 전 새천년 엔에이치케이에서 못다 마신 폭탄주가 생각난 걸까? 그 상황에서 폭탄주 드립을 친 거죠. 눈치가 없고 개념이 없는 거야. 송영길의 무개념 행동은 또 있죠. 이천십칠 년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김군자 할머니 장례식장에서도 송영길의 눈치 없고 무개념적 행동은 또 한 번 장렬합니다. 송영길은 이 자리에서 손혜원과 함께 웃는 표정을 짓고 엄지척을 한 기념사진을 인증했고 그 무개념적 행동은 또 한 번 논란이 됐죠. 장례식장에서 저런 행동하면 안 된다는 거 초등학생도 다 아는 상식 아닌가? 무슨 생각으로 그랬는지 이해가 안 가네요. 송영길은 진짜 추모 차원에서 온 걸까? 인증샷 때문에 온 걸까? 눈치도 없고 개념도 없어. 이천이십 년 유월 십육일 북한의 김여정은 남북연락사무소를 폭파했죠. 대북정책에 대해 퍼주기와 저자세를 유지하면서까지 평화를 유지하려고 노력을 기울인 문재인 정권 입장에선 그 노력들이 수포로 돌아가는 순간이었습니다. 송영길은 이때 또 무개념 발언을 하죠. 북한이 예고한 대로 했다. 대포로 안 한 게 어디냐? 말하며 대포로 폭파 안 해준 북한에 황송해하는 발언을 했죠. 평소 송영길은 북한을 옹호하는 발언들을 자주 했습니다. 북한이 핵개발을 한 이후 경제 상황이 호전되고 있다고 말하거나 북한은 서로가 이상적인 사회를 꿈꾸는 가족 같은 나라라는 발언들을 해서 논란을 일으킨 바가 있습니다. 반면 미국 대사에겐 조선 총독이란 말을 해서 물의를 일으킨 적도 있죠. 막상 해리스 미국 대사는 안동소주와 김치를 좋아하며 언제든지 미국은 한국 편에 서겠다는 발언까지 한 사람인데도 말이죠. 북한이 도발을 할 땐 황송해하면서 막상 동맹국인 미국에 대해선 냉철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송영길은 북한이나 미국에 관련해서 정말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궁금해요. 그의 역사관도 궁금합니다. 아니 그렇게 북한이 좋고 김여정이 황송하면 이십 년 전에 엔에이치케이 룸사롱을 가지 말고 조선중앙티비 룸사롱을 갔어야지. 여튼 송영길 정말 골 때리는 인사입니다. 사람은 살다 보면 누구나 말실수를 할 수가 있죠. 근데 실수가 반복되면 실력이고 실체가 되는 거죠. 매번 발언 때문에 문제를 일으키는 송영길, 이 정도면 실수가 아니라 그냥 송영길 그 자체가 문제인 거 아니야? 송영길은요 개념이 없어요. 아니 이런 사람이 당대표인데 민주당 얘네들 진짜 정권 재창출할 생각이 있는 거야? 다행인 건가? 나쁘진 않네. 나는 송영길 대표가 언제 또 사고를 칠지 기대가 되기도 해. 우리 영길이 형 내일은 또 무슨 말을 할까? 오늘은 똥팔육 정치계의 폭탄주 마스터 더불어민주당 대표 송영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마무리 인사는 송영길 대표가 좋아하는 엔에이치케이 버전으로 인사드리며 마무리할게요. 영길상 사이코 오시마이.